2023년 8월 안성현 목사가 열린문교회에 와서 간증을 하였다. 1919년 3월 1일 만세운동 이후 전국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났다. 그중 가장 유명한 사건이 1919년 4월 1일 유관순 열사와 함께 만세운동의 주축이 되었던 천안 아우내 장터의 만세운동이다. 이 사건 이후 천안 제암리에 있는 마을 사람들을 일제는 박해하기 시작하였고 특히 제암리 교회를 중심으로 예배 금지령을 내렸다. 15일 이후 일제는 예배를 허용한다는 공고를 내었지만 이것이 기독교인을 색출하려는 음모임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럼에도 제암리 교인들은 마을 주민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보름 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한 안타까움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교회로 달려나갔다. 죽더라도 교회에서 죽자. 그들은 예배당에 모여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찬송을 불렀고 일제는 예배당에 못을 박고 기름을 부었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도 여전히 찬송은 끊이지 않았고 그렇게 그들 29명은 순교를 하였으며 그중 안씨성을 가진 친인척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였다. 세계 역사상 한 집안이 한자리에서 순교한 숫자로는 최다라고 한다. 당시 안씨 집안은 예수 때문에 몰락한 집안으로 소문이 났다. 그러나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 안씨 집안의 목회자와 선교사가 엄청나게 많이 생겨났고 그 자손 중에 한 명이 바로 안성현 목사님이다.